이게 예전에 제 피부였고 현재 상태는 이렇습니다. 확실하게 탄력 있어졌고 트러블 흔적도 되게 많이 들어간 거 보이시죠? 레이저 치료 시술 절대 받은 적 없어요. 한번 생겨버린 주름이랑 모공들은 절대 스스로 좋아지지 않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쎄이입니다. 여러분, 모공이랑 잔주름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? 저도 맨날 이 왕큰 모공이랑 최근에 이마랑 팔자 이런 데 잔주름이 생겨가지고 저도 고민이 진짜 많은데, 이렇게 한번 생겨버린 주름이랑 그리고 이렇게 넓어진 모공들은 절대 스스로 좋아지지 않습니다. 아니 그럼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결하는데요? 라고 생각하실 분들을 위해 오늘 그 해결법 바로 알려드릴게요. 오늘의 핵심은 바로 레티놀입니다. 레티놀이 들어간 성분을 써줘야 되는데요. 레티놀을 도대체 왜 써야 되는지, 얼마나 효과적인지, 어떤 제품을 써야 될지 제가 바로 알려드릴게요. 이미 레티놀 크림, 뭐 앰플 이런 게 시중에 되게 많이 나와가지고 어떤 건지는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. 근데 이게 왜 유행했고 왜 써야 되냐? 레티놀은 비타민 A의 한 종류로서 주름 개선이랑 피부 노화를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요. 그리고 미백, 피부 손상 감소뿐만 아니라 여드름 발생을 줄여주고 흉터 개선까지 효과가 있기 때문이에요. 벌써 왜 써야 하는지 감이 살짝 오시죠? 피지 분비를 조절해줘가지고 좀 여드름이 많이 나는 학생분들, 그리고 솔직히 성인 여드름도 진짜 많거든요. 그 성인분들까지 좀 두루두루 쓰기 좋은 게 이제 레티놀이에요. 그래서 제가 요즘 효과 보고 있는 크림이 있는데 바로 닥터비타 비타민 A 크림입니다. 저도 뭐 주름 개선 이런 거에도 관심이 많지만 특히 이 모공이 너무 넓은지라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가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요. 그래가지고 뭐 피부과 이런 데 시술이랑 뭐 레이저 치료 이런 것도 고민을 해봤는데 돈이 그냥 어마어마하게 깨집니다. 돈 100만 원은 그냥 날아가더라고요. 근데 이걸 쓰고 홈케어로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다는 걸 많이 느꼈어요. 결론적으로 before after를 보여드리자면 이게 예전에 제 피부였고 현재 상태는 이렇습니다. 예전 피부는 모공이 확실히 늘어져 있고 피부 트러블이나 트러블 자국들 이런 게 진짜 사라지지도 않았어요. 이게 비타민 A가 확실히 부족하다는 신호거든요. 그리고 요즘 제 피부 상태는 이렇습니다. 트러블도 많이 들어가고 확실히 그 모공 사이사이에 이 구멍 속에서 이 살이 좀 차오르는 느낌? 그리고 제 피부가 확실하게 탄력이 있어졌고 트러블 흔적도 되게 많이 들어간 거 보이시죠? 이거 뭐 레이저 치료 시술 절대 받은 적 없습니다, 저는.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좋았던 게 또 뭐냐면 이걸 밤에 바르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피부 상태가 너무 좋아요. 컨디션이 완전 최고죠. 각질 제거를 막 하고 난 느낌으로 피부가 엄청 맨들맨들해지고 반질반질해집니다. 간단하게 세안하고 그리고 스킨케어 대충 하고 메이크업 바로 하면은 피부가 너무 잘 먹어요. 이거를 쓰고 그 점도 되게 좋더라고요. 비타민 A는 자연적으로 생성하는 게 불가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크림이나 앰플을 직접 발라가지고 피부 속에 직접 넣어줘야 돼요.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레티놀이 빛이랑 열에 너무 취약하기 때문에 취침하기 전에 나이트 케어용으로 바르시는 걸 정말 추천하고요. 특히 각질 제거 제품이랑 같이 병행하면 안 돼요. 그리고 이 레티놀이 민감 피부이신 분들한테는 좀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. 뭐 흔히 레티놀 번이라고 하죠. 불그스름해지고 나중에 껍질이 벗겨지고, 저도 사실 한 민감 피부를 해요. 그래서 저는 목에 패치 테스트처럼 여기는 절대 안 되고 목 가장자리 여기나 아니면 뭐 팔 이런데 목에 한번 패치 테스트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소량씩 저도 바르기 시작했거든요. 저한테는 뭐 특별한 반응은 없어가지고 저도 아직은 레티놀 좀 입문자여서 특히 코, 여기 모공 많은 나비존 이쪽 여기랑 이마, 팔자 이렇게 잔주름이랑 모공이 심한 곳에는 제가 한 번 더 조금씩 해가지고 또 레이어링을 소량으로 또 발라주고 있어요. 이게 진짜 촉촉하고 아주 약간 꾸덕한 제형이라서 피부 흡수도 잘 되고 살짝 보습감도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저는 특히 이런 기능성 크림은 좀 무겁게 마무리가 된다라는 그런 편견이 <laughs> 있었어요. 근데 이 제품은 마무리감이 진짜 산뜻한 편이라서 좋았어요. 그리고 레티놀이 2500 IU만 함유를 해가지고 입문용으로 사용하기 너무너무 좋고, 그리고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한 제품이어서 좀 믿고 쓰게 되더라고요. 심지어 이거 쿠팡에서 되게 잘 나가는 거 아시나요? 스티바 비타민 A 크림만 해도 최상위로 노출이 뜰 뿐만 아니라 심지어 리뷰 수도 겁나 많음. 레티놀 제품이 진짜 비싸요. 한 4, 5만 원? 거의 4만 원 이상은 기본으로 하거든요. 근데 이건 쿠팡에서 4만 원도 안 해요, 여러분. 정말 가격적인 메리트가 너무 좋아서 추천을 안 할 수가 없어요, 정말. 뿐만 아니라 약국에 입점되어 있는 화장품인데 이게 처방 없이 그냥 바로 살 수 있어가지고 그냥 약국 가서 이렇게 쓱 구매하기 편하겠더라고요. 오늘은 제가 나이트 케어 루틴에 꼭 포함시키는 요 닥터비타 크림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어쨌든 간에 레티놀 성분을 스킨케어에 포함을 시키는지 안 시키는지에 따라서 피부 컨디션이 개인적으로 아예 다른 것 같아요. 제가 뒤늦게 레티놀에 좀 빠져가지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긴 했지만 주름이나 모공, 여드름 피부가 고민이신 분들은 이 닥터비타크림 이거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. 안녕!